어떻게 잘들 계산되나요? 개형 그려놓고 미분하고 계시는 분들이 좀 보이고. 시작. X 양수고요. 일 콤마 영 지나고 있고요. 어, 대칭구조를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극값을 조사하러 바로 가려고. X를 무한대로 먼저 보냈지? X분의 엘엔엑스를 했지? 걔가 영으로 가지? 여기까지는 됐죠? 영으로 가니까 점근선이 아마 X축이었을 거예요. 영 오른쪽으로 가는 거니까요. 그렇게 될 거고, limit x를 영 오른쪽에 보냈겠죠? X분의 엘엔엑스를 했겠지? 그러면 또 이렇게 했을 거예요, 아마. 얘가 엘엔엑스가 이렇게 있는데 영 오른쪽으로 가면 얘는 음, 마이너스 무한대로 쭉 내려가는 놈이로구나. 얘는 영 쪽으로 가는 놈이로구나. 대략 얼마라고 잡으셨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무한대로 잡으셨죠? 이렇게? 그래서 어 그래. 그러면 이 정도 가지고, 가지고만 해도 개형이 충분히 그렸겠어요. 일 콤마 영을 지나고 있고 x가 영 오른쪽에 가면 마이너스 무한대가 되는 거니까 이렇게 갈 거고 x축이 점근선이니까 이런 식으로 갈 거야. 여기까지 된 거지? 그래. 되게 중요한 함수야. 어, 미분을 해서 뭐 극점의 좌표를 이제 구하러 갔겠죠. 이거 얼마 나오니? 이. 얘는 이분의 일이죠? 따라해봐. 이. 이분의 일. 외워도 돼. 알겠죠? 어, 외워도 돼. 여기는요?
이의 이분의 삼.
어, 이의 이분의 삼승. 얘를 해보면 여기는 나도 해야 돼. <laughs> 이분의 삼승. 엘엔 이의 이분의 삼승이니까 이분의 삼인 것 같아요. 그러면 이분의 삼에다가 이의 마이너스 이분의 삼승이지? 이거 보이세요? 그, 그렇잖아. 어, 그래. 이거 하러 갑니다. 이분의 삼에다가 이의 마이너스 이분의 삼승이 돼요. 이제 개형이 이렇게 나왔잖니? 기출문제가 어떻게 나왔냐면 y축 위에 있는 점 t가 있다. 영 콤마 t에서의 접선의 개수를 에프티라 하자.
에프티의 개형은 그려야 풀 수 있는 문제로 나왔었거든요. 납득은 돼요? 그래프가 저렇게 있는데 y축 위에 있는 점을 t라고 잡았어요. 영 콤마 t에서의 접선의 개수를 에프티라 하자. 그래놓고 이제 극한 구하는 문제였었거든요. 이제 십 분 쉬었다가 에프티의 그래프를 그리고 접선의 개수는 어떻게 찾는지 하러 갈 거야. 알겠죠? 십 분만 쉬어요.